이번이 일 일차 마지막 회로 끝내도록 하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 일차 마지막으로 하고요. 일 일차 마지막 할 거예요. 이거는 이제 여기다 놓죠. 열리지 이제. 어, 열린다. 그냥 뭐 장식 아니, 다락문으로 여기도 막아주고 이제 저 성장했습니다. 이제 자, 여기다 해둬버리고 보죠. 어, 어, 뭔 소리야? 죄송합니다. 제가 감기 기운이 좀 있어요. 있었구나. 내가 아까 이번 대로 마지막 일 차로 끝내고요. 그렇으면 합니다. 제가 꼭 죽겠죠. 제 직감이 맞아요. <clears throat> 네, 일단 이렇게 좀 막아놓고 이제 많이 성장했네 우리 집. 아, 나도 이제 있잖아요. 이좀 되면 어, 친구랑 점핑팡팡 가가지고 많이 못해요. 이제 얼마 못하고 그래서 이번이 마지막 회차로 끝내고요. 다음에 계속하겠습니다. 일단은 마지막 회차니까 다이아도 좀 찾고 그래. 그리그리 해야 되지? 그치? 그치? 근데 칼이 안 만, 칼이 없어요. 칼 지금. 지금 칼이 없네. 그러니까 빨리 돌 같은 거나 캐러 갑시다. 일자 아니다. 일자는 안 되고. 고 일자로 하면 엥? 일단 여기 이렇게 이렇게 주요 캐 이렇게 다가 자연동물 나오면 와, 짱 좋겠다. 아, 맞다. 횃불, 횃불, 예, 됐다.
이 녀석 봐라. 지금 뭐 하고 있어?
어? 어?
지금 뭐 하고 있어, 임마.
하지마, 하지마.
니 맨날 게임만 해?
아니.
맨날 게임만 하잖아, 니.
아니라고.
뭔 또 아니야. 니 일곱 시 조금 넘어서 일어나가지고 계속 게임만 했잖아.
아니라고.
뭐야, 임마.
안 했어. 아니야, 그거 일어나서 조금 만화책 보다가 하는 거야.
못합니다만 어쨌든 지역 내에서 선거는 이러한 매출을 그네들이 자기네 휴무에 의한 어, 일요 휴무에 의한 그
야, 오늘
어.
좀 도매를
지 저기 안 가? 아동센터?
어, 센터? 안 가. 오늘, 오늘 지, 친구랑 놀러 가기로 했어. 그래서 오늘은 안 가.
특히 일부 지역이
고.
네 친구랑 어디
어? 점핑팡팡 간다니까?
어?
점핑팡팡 간다니까?
어디? 내가 누구랑?
어?
진표랑?
진표, 어.
니네 엄마는?
어, 같이.
어, 몇 시에?
태워다 줘, 태워다 줘.
몇 시에?
열한 시 반쯤. 그때 태워다 준대.
산업에서는 타 지역의 여건하고는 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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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야, 두 시 반 한다고?
어.
현실적인 문제로
그리고,
그 대형마트
놀아주겠지.
대형마트 일요일 휴무로 인해서 인근 저, 어, 정상권에 있는 상인들 골목 상권에 소규모 자영업자 매출이 십오 내지 십칠 퍼센트가 대부분 통계자료도 있습니다.
일부 지역에 입주를 시행한 이후에
네, 일요일 휴무에 예, 휴무에 따라서 그런 것들이 뭐 지역마다 다소 편차가 있겠습니다만 이게 뭐 백 퍼센트 정상세가 온라인 마트는 아니고요. 지역 내에 있는 이제 소규모 업체들 그런 대로 매출이 옮겨가고 있다는 것만은 확실합니다.
지금 우리의 마트가 어느 정도 걸고 하는 통계는
아, 저희 도내에 지금 대형마트는 그 열세 개가 있습니다. 뭐 이마트, 롯데마트를 비롯해서.